패션 의류학과는 어떻게 입을까? 약간 꾸안꾸 같은 느낌으로 이거는 귀여운 푸가 그려져 있는 야작하는 날, 머리 감기 싫은 날, 과잠의 계절이잖아요. 진짜 끝도 없는 언덕길이. 제 키만한 바지인데요.
의료학과 오면 이렇게 됩니다. 교수님들이 저 이렇게 만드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유딩이들, 유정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일 금요일 오전 열 시. 제가 전 영상에서도 계속 언급을 했듯 저는 이제 졸업반이잖아요. 그래서 계속 집, 학교, 집, 학교만 반복하면서 졸업작품에만 몰두를 하고 있는데 이제 또 최근에 수험생분들의 수능이 끝나기도 했고 일단 전국에 계신 수험생분들 모든 분들께 제가 박수를 전합니다. 정말 수고하셨어요. 아무튼 그래서 의류학과를 지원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약간 의류학과 맛보기 형식으로다가 저의 요즘 대학 라이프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오늘은 금요일이라 공강인데 오전에 운동 갔다가 빨리 씻고 학교 가서 어제 들었던 tailoring 수업, 자켓 만드는 수업인데 그거 가봉 조금 해보고 오후부터 이제 졸업작품 시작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의 요즘 대학생활 필수템이자 곧 새로운 경험을 많이 하게 될 새내기들에게도 필수인 갤럭시 워치 식스와 버즈 에프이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아까 말했듯이 수능이 끝났잖아요? 힘든 수험생활을 거친 우리 고삼 여러분들의 꽃길을 응원하면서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갤럭시 제품으로 대학생활 시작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특히나 대학생활 때는 이런 스마트 기기들이 필수품인 것 같아요. 우리 모두 대학생활 갤럭시로 시작해! 저는 이제 패션과다 보니까 옷을 입을 때 아이템이 예쁘지 않으면 손이 잘 가지 않는데 갤럭시 워치 식스는 데일리 룩에 따라 패셔너블한 워치 스트랩 장착이 가능하고 one click band라 간편하게 쉽게 교체할 수 있어서 좋아요. 아, 운동 가야지! 운동도 갤럭시 워치 식스로 스타트! 손목이 피트니스 트레이너라서 운동 경로랑 소모 칼로리도 알려주고 갤럭시 워치로 버즈도 컨트롤할 수 있거든요. 저 지금 키오라의 Sugarcoat 듣고 있고요. <laughs> 운동 종목도 다양해서 운동할 때 완전 good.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버즈 에프이는 이렇게 wingtip이 있어서 아무리 뛰어도 아무리 격한 운동을 해도 귀에서 빠지지 않아요. 저는 운동하다 보면 귀에서 이어폰이 빠지는 경우가 있었는데 버즈 에프이는 귀에서 빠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착 붙어있어요. 그렇다고 꼈을 때 귀가 아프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라서 완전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운동하고 씻고 들어와서 준비 중인데요. 특히 다들 이제 갓 새내기로 대학교 입학하시면 대학생들은 뭘 입고 다닐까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패션 의류학과는 어떻게 입을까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저만의 느낌 있는 대학생 룩들을 몇 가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대학교 들어오면 꼭 이렇게 입어야 돼? 이게 아니라 약간 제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코디는 이렇게 약간 꾸안꾸 같은 느낌으로 후드티에 갈색 레더 자켓 입어줬고 밑에는 같은 계열의 세틴 소재 스커트 착용해줬고 밑에는 쭈글쭈글한 이런 양말 신어줬어요. 그리고 코디에 맞게 스트랩도 한번 바꿔줬는데요. 이거는 귀여운 푸가 그려져 있는 위니더푸 스트랩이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코디는 약간 가을가을하면서도 새내기스러운 꾸안꾸 느낌으로다가 짠! 그리고 두 번째 코디는 이렇게 약간 딸기우유 같은 컬러로 코디를 해봤는데요. varsity 자켓에 맞춰가지고 비니도 한번 써봤는데 거기에 맞춰서 바지도 좀 크림 컬러로 착용해봤고 스트랩도 전체적인 무드에 맞게 화이트 컬러로 착용해봤어요. 어때요? 약간 야작하는 날, 머리 감기 싫은 날 이렇게 코디하면 너무 귀여운 것 같은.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코디입니다. 뭔가 귀엽죠? 이런 레이어드 티에다가 엄청 박시한 청바지를 같이 착용해줬고 전체적으로 뭔가 되게 캐주얼한 느낌이라서 이 스트랩도 비버클 하이브리드 비건 레더 에토프 컬러로 착용해줬어요. 컬러감이 되게 예뻐서 이렇게 캐주얼한 코디에 잘 어울리거든요. 짜잔! 네 번째 코디! 저는 오늘 이렇게 입고 나갈 건데요. 과잠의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varsity 자켓도 하나 입어줬고 그리고 이 바지는 엉덩이가 포인트랍니다. 전체적으로 코디가 약간 푸른기 돌면서 어두워가지고 워치 페이스도 약간 푸른 계열로 바꿔줬고 워치 스트랩도 네이비 계열로 같이 바꿔줬어요. 아무튼 이제 학교로 출발! 저는 남자친구랑 이렇게 커플로 워치를 맞춰봤는데요. 제가 착용하고 있는 건 갤럭시 워치 식스 사십 밀리미터 그라파이트 컬러고요. 저는 워치 컬러가 어두워서 스트랩도 이렇게 어두운 컬러로 맞춰봤고 이렇게 남자친구 거랑 같이 보면 남자친구 거는 사십삼 밀리미터로 큰 크기라서 이게 커플 아닌 약간 커플템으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스트랩 진짜 고급진 것 같지 않아?
이 정도면 고급 삐까치지.
저희 학교는 정문으로 들어오면 진짜 끝도 없는 언덕길이 펼쳐지거든요. 여기로 올라야 됩니다. 이제 학교 도착해서 졸업작품에 들어가는 바지 패턴을 좀 수정해보려고 하는데요. 원래는 그냥 일자로 떨어지는 바지를 만들려고 했거든요. 뭔가 조금 굴곡이 더 있으면 예쁠 것 같아서 패턴을 좀 수정해볼 건데 저는 작업할 때 폰을 잘 보지 않아서 워치 식스만 끼고 하는 게 편한데 이렇게 하면 중요한 연락은 놓치지 않으면서 딴짓도 안 하게 돼가지고 좋더라고요. 저는 약간 작업 효능이 더 올라가는 느낌? 저는 그리고 도서관에서 공부할 때도 되게 좋았어요. 저는 작업할 때 주변에 말소리가 들리면 집중이 안 돼가지고 항상 노이즈 캔슬을 켜고 노래를 들으면서 작업을 하거든요. 에이엔씨 기능을 사용해도 배터리 사용기간이 최대 스물한 시간이라서 배터리 걱정할 필요도 없고 이게 인이어 타입이라서 소음을 물리적으로 차단하거든요. 아 그리고 진짜 대박인 게 에이엔씨 기능을 켜도 최대 삼십 시간까지 이용이 가능하고 에이엔씨 기능을 꺼도 최대 스물한 시간까지 이용이 가능해서 갤럭시 버즈 제품 중에 가장 긴 재생 시간을 갖고 있는데 이 정도면 뭐 충전 깜빡깜빡해도 며칠은 거뜬할 것 같아요. 왜 작업하다 보면 막 까먹을 때 있잖아요. 그리고 저는 평소에도 물건 같은 것도 잘 잃어버리고 되게 쉽게 까먹는 편이라서 완전 good. 아 그리고 무엇보다 이 케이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매일우유랑 콜라보한 케이스인데 너무 귀여워. 여기 성분에도 막 사랑스러운 몇 그램, 귀가 본능 몇 그램, 맛있으면 영 칼로리. 완전 디테일도 살아있고 그리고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나요? 농심 김치 사발면 버즈 케이스인데요. 이외에도 세서미 스트리트 케이스도 있으니 기분에 따라 패션에 따라 착용하는 맛이 또 있더라고요. 이게 제 졸업작품 가봉인데요. 이렇게 약간 카라 없는 자켓이랑 기본 바지에다가 되게 뾰족뾰족하게 표현을 하는 거였거든요. 첫 번째 착장. 근데 바지가 너무 심심한 것 같아서 지금 오늘 이거를 바꿔보려고 하는데 안녕하세요. 근데 원단 이쁘다. 왼쪽이 저희조 mood board고요. 오른쪽이 현우 오빠네조 mood board예요. 두 개 다 아방가르드. 그리고 지금 여기는 스와치 고르는 중. 마음에 드는 게 있나요? 이렇게 기본 바지 패턴에서 바지를 다 쪼갤 겁니다. 바지 한 판에 열여섯 조각이 나와요. <laughs> 이제 오늘도 야작을 해야 할 것 같은데 이제 저는 돈이 없는 대학생이기 때문에 밥 먹으러 편의점에 갈 겁니다. 헉, 고추장 삼겹살 김밥? 이거지? 참치마요? 아, 씨, 참마도 종류가 두 개야. 오빠 강의실 가서 먹자. 셀프 계산대인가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편의점 왔는데 편의점에서도 갤럭시 워치로 결제가 되거든요. 티머니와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까지 다양한 결제 수단이 있어서 지갑 안 들고 나왔을 때도 걱정 없이 결제할 수 있어요. 불이 꺼지지 않은 예술관 복귀.
와, 존나 별로다.
<laughs> 어, 나도 국물 한 입만 먹어보자.
근데 향신료 맛이 나네.
약간 향부터 좀 별로야. 오빠 고수 맛 난다, 고수.
오, 그렇지.
내 건 무슨 튀김 우동 볶음면이 됐냐? 한 입 먹을래? 진짜 안 먹어? 진짜?
좀만 줄래?
<laughs>
너 갤럭시 써? 갤럭시가 최고지.
맞아. 난 삼성을 사랑해.
삼성이 좋아. 진짜
그 삼성이 그게 개꿀이긴 해. 결제 되게 잘 되는 거. 너 지갑 만들고 다녀? 아니 진짜 갤럭시 쓴 애들 지갑 만들고 다니긴 하더라.
나 민증 만들고 다녔어.
배가리에서랑 한참.
응! 맞아! 나 백알에스였어. 그죠?
나 배가리 썼어.
나 사 학년 때 백알에스, 육 학년 때 에스 파이브. 그리고 그 전에 막 놀이폰 갖고 싶어. 알지? 놀이폰. 놀이폰 위로 올리면 애들 표정 붙이잖아.
어, 지웅아.
아, 작업이 뭐가?
예쁘다.
케이스요?
어, 너무 예뻐요.
매일우유랑 콜라보한 거예요.
너무 예쁜데요?
얼마 주고 샀어?
뭐 삼만 얼마로
어? 뭐라고?
아, 안 들려? 유정아 안 들려?
노이즈 캔슬링 중이라 안 들리거든? 미안한데?
유정이 바보. 아, 못 듣겠지? 이것도.
응, 안 들려?
아니야, 잘 들려.
나 수업 시간에 달라서.
본격 취재. 안녕하세요.
유정 씨,
뭐하고 있나요?
하기 싫으시죠?
이거 쉬워. 이거 한 시간이면 하지.
두 시간째인데요.
혹시 몇 시인가요? 아홉 시 오십삼 분.
다 돼갑니다.
이 남자 누구죠? <laughs> 여기 노숙하고 계시는 분 계시고요.
그거 내 만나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저 원단 붙이려고요.
<laughs> 그거, 그거 돼지 다지는 거 아닌가요? 돈가스 아니에요?
아, 원래 의료학과 오면 이렇게 됩니다.
<laughs> 집에 안 가시나요?
가고 싶은데 교수님들이 저를 이렇게 만드네요.
네. 짜잔! 이게 뭘까요?
그거요?
네.
도저히 모르겠는데.
제 키만 해요. 오, 진짜 내 키만 하지 않아?
응.
제 키만한 바지인데요. 이게 어떻게 바지가 되냐? 기대야 쇼쇼쇼.
아, 근데 너무 요염한데 옆에 분?
어떻게 하고 있어? 기분 좋을 때 이 자세를 따라해보세요, 아니야? 이제 작업 다 하고 집에 갈 건데 벌써 열한 시 반이에요. 아까에 비해 좀 꼬질꼬질해졌는데 여러분도 갤럭시 워치 식스와 함께 여러분의 개성에 맞는 스타일링을 찾아보세요. 스트랩으로 데일리 룩에 어울리는 패션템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 버즈 에프이도 과제할 때 시간이 오래 걸리면 배터리가 닳아가지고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오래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너무 좋아서 새내기 필수템으로 완전 추천합니다. 게다가 십일월에는 제가 아까 운동할 때 착용했던 패브릭 스트랩을 무려 영 원에 구입할 수 있는 특별 프로모션까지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이 매일우유 케이스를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프로모션까지 진행한다고 해요. 특히 수험생 대상으로 이 매일우유 케이스를 구천구백 원에 구입할 수 있는 특별 수험생 할인 프로모션까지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새내기 여러분들 꼭 할인 받아서 갤럭시 워치 식스 그리고 버즈 에프이와 함께 곧 다가올 대학생활을 갤럭시와 함께 해보세요. <laughs> 동참하실래요? 네. 자, 그래서 저는 이제 퇴근할 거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